내외뉴스 통신과 엔비엔 시사경제 정재은 기자입니다.
아유,
어, 간단히 몇 가지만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네.
네, 오늘 이렇게 송호대학교 통일경제연구원 출범식에 참여해 주셨는데 혹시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네. 네, 우리 어, 강원도가 저기도 저 지도가 저기 있는데 강원도가 어, 남북으로 갈라진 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강원도에서 어, 평창 동계올림픽을 하면서 남북 간의 평화의 흐름이 형성이 돼 있는데 이제 올림픽 끝난 후에 아쉽게도 어, 지금 어, 중단이 돼 있고 남북 관계도 원활치가 못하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남북 문제를 정치 문제라기보다는 좀 비정치적인 분야부터 스포츠, 문화, 예술, 그리고 경제적인 분야부터 좀 먼저 풀어보자 이런 생각을 우리 총장님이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 도가 생각하는 것과 그 맞닿아 있어서 어, 총장님과 같이 이, 이 문제들을 한번 해보기 위해서 논의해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
아, 네. 어, 그럼 오늘 통일경제연구원 출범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분야에 기대나 관심을 갖고 계신가요?
우선은 이제 통 경제라는 부분이 이제 매우 폭넓은 용어이기 때문에 아, 그 중에서 어떤 것을 먼저 시작할지를 이제 우리끼리 많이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고 우리 정부하고도 상의돼야 되고 또 무엇보다도 북한에서 호응을 해줘야 되고 국제사회에서도 함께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저희들은 이 부분을 잘 논의를 해야 되는데 우선 가장 좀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는 이천이십사 년에 저희들이 청소년 동계올림픽을 하도록 돼 있습니다. 이게 이름이 강원 청소년 동계올림픽입니다. 이게 아이오씨에서 주최하는 올림픽인데요. 그러니까 하계올림픽, 동계올림픽, 청소년 올림픽, 올림픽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청소년 올림픽을 이천이십사 년에 하기 때문에, 어, 이걸 남북 강원도가 어, 먼저 했으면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또 혹시 가-, 통일경제연구원에 대한 강원도의 구체적인 협력 계획이 있으실까요?
경제라는 말이 농업도 포함되어 있고 제조업도 포함되어 있고 관광도 포함되어 있고 상당히 폭넓게, 어, 포함된 용어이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총장님과, 어, 이 일들을 좀 같이, 어, 여러 가지 사업들을, 어, 남북이 좀 마음 맞춰서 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건 마지막으로 좀 다른 분야의 질문이긴 한데 혹시 백신이나 방역수칙 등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에 대비하는 강원도의 특별한 계획이나 대책이 있으실까요?
네네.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남북이 관광을 함께 하게 된다면 방역도 같이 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희들도 만약에 남북 관계가 좋아질 때를 대비해서 우리가 북한에 가서 어, 코로나를 옮기지 않고 관광을 할 수 있는 시스템 이런 것들을 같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진행이 돼야 코로나를 어, 서로 옮기지 않으면서 관광이라든지 여러 가지 경제 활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네, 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아이고, 수고했습니다.
네.